이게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 테스트인데 한번 해볼게. 총 검사 시간은 십이 분 내외입니다. 혹 질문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laughs> 정직하게 답변하십시오. 가능하면 답변 시 중립을 선택하지 말래. 고고싱! 유하! 유하, 유하, 유하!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조금 동의? 조금 소개하는 거 살짝 어려운 듯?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많이 동의? <laughs> 주변을 무시한다기보다도 뭔가 하나에 집중하면 주변이 안 보임. 그 집중하는 거밖에 못함. 그거지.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아니. 가장 빨, 가능한 빨리 회신 잘 안 하는 것 같아. 그냥 나는 거의 핸드폰도 저는 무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내가 볼 때 답장하고 지저분한 편지함 그거보다 그냥 편지함이 많이 있으면 좋지 않나? <laughs> 난 그거 좀 즐기는데. 아, 뭐 예를 들어 열 개 있다 하면 아, 열 개? 그냥 좀 냅두기도 <laughs> 하는데 일부러. 이거는 참을 수 있음. 오히려 더 좋음. 아무튼 지저분한 편지함을 나는 엄청나게 참을 수 있음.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동의. 중압감 받으면 침착하게 집중력 유지 불가능. 완전 불가능. 아이에스에프피? 뭐지? 질문대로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이메 이메일은 이메일은 나 지금 한 구백구십구 통 있을걸? 이메일은 거의 안 읽어. <laughs> 엄청나게 지저분이야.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음, 옛날에는 대학교 때까지만 해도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옛날에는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했거든? 요즘에는 먼저 시작해? 안 해? 인사는 먼저 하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이 정도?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비동의. 호기심 때문에 행동하는 경우가 거의 많거든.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 비동의. 너무 극과 극 아니야, 나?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니, 적응을 잘하는 게 더 중요하지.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Yes! Yes, yes, yes! 그러니까 거의 극단적인데, 이거 너무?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laughs> 이 뭐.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아, 그치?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아, 비동의. 오케이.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비동의. 난 상대방이 불쾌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함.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음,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동의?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는 yes. 완전히 yes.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음, 뭐, 나름 관심 있음? <laughs> 나름, 나름. 본인이 창의적이기보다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No. 전혀 현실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 나는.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Yes. 거의 사람들, 거의 화가 잘 없기도 하고, 사람들 때문에 화나기보다도 내 자신 때문에 화나거나, 내가 실수해서 화나는 날이 많지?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 No. 그냥 무계획 여행. 그게 짱이지. <laughs> 아, 너무 극단적인데? 조금 세우나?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가 어렵습니다. 음, 나름 공감 잘하지 않나? <laughs> 너무 극단적이어서. 감정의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닥 없을걸? 토론 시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보다 보다 진실을 더 중요시해야 합니다. 음, 진실도 중요시해야 되고 나는 사람들의 반응도 보긴 한 하는데 그래도 진실을 더 중요시해야 되지 않을까, 토론할 때는? 완전 귀가 얇아. 난 팔랑귀야. 벌써 결과 나왔어? 벌써 했어? 레알 빠르누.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 완전 많이 걱정하지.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그때그때 몰아서 하는 편입니다. Yes! Yes, yes! 벼락치기 yes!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Yes, yes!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더 낫습니다. 요즘에는 사교 모임보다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은데? 계획의 수립과 이행은 모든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음, 그치. 프로젝트 하려면 계획이랑 그런 게 중요하니까? 동의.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은 없습니다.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면 흥분하지 않을까? 이거는 좀 중립. 종종 자연 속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에 잠기곤 합니다. 어, 생각에 잠기나? 가끔 추억을 생각하기도 하지. 상대방이 이메일에 재빨리 회신하지 않을 경우 본인이 말 실수를 했는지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완전. <laughs> 나는, 나는 답장 늦게 하면서 내가 하잖아? 근데 상대방이 재빨리 회신하지 않을 경우, 허, 막 삭제도 해. <laughs> 삭제야. 어, 이거 잘못 보냈나? 삭제하고 다시 보내고. 막, 어, 다시 보내고 막 좀 더 돌려보내고 말 더 부드럽게 하고 이러지. 나는 내가 했을 때 한 이 분이 십 분 동안 답장이 없다. 그러면 잘못 보냈나? 엄청나게 혼자 엄청나게 고민 고민을 함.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Yes. 우선 인성이 더 중요하지. 다른 사람들의 본인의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초콤? 초콤? 꿈이 현실 세계와 사건에 중점을 두는 영향, 경향이 있습니다. 꿈이 현실 세계와 사건의 중점? 조금. 그치. 자기 주장이 좀 있지. 금방 새로운 직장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 Yes! 주의 깊게 미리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Yes! 본인이 감정을 제어하기보다는 감정에 지배되곤 합니다. 음, 아니, 감정 나름 잘 컨트롤하지? 나비, 안녕, 하하루. 정장을 요하거나 역할극 활동을 수반하는 사교 모임에 가는 것을 즐깁니다? 즐기지 않는 것 같아. 요즘에는 좀 집순이어가지고 밖에 나가는 걸 즐기지 않지? 종종 비현실적이고 터무니없지만 흥미로운 생각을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완전. 상상충임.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다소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Yes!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내성적이긴 한데 조용하진 않지? 시끌시끌하지? 쫑알쫑알이니까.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 그치. 사업을 해본 적이 없긴 하지만 누구를 나는 손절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까? 종종 인간 실존에 대한 이유를 생각합니다. 왜 있는가? 왜 존재하는가? 어, 전혀 생각이 없어요. 그런 거에 대해선. <laughs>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일반적으로 가슴보다 논리가 더 중요합니다. No! 논리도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좀 더 난 감정적임? 선택을 보류하는 것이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이거? 친구가 어떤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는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곤 합니다. 그치. 불안하다고 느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니야, 불안함도 느끼지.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일정표를 만들어 요즘은 좀 방송 시간도 잘 지키니까 좀 잘 지키지 않나? 협동 작업을 수행할 경우 협력적인 자세보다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협력적으로, 협력적인 것도 중요하고 올바른 것도 중요하는데 그래도 협력적이어야 되지 않을까? 협동작용이니까. 비동의! 사실이 뒷받침되는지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의 견해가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이 뒷받침되는지 상관없이 모든 사람의 견해가 존중. 사실이 뒷받침되어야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모든 사람의 견해가 존중되어야 하고 생각함. 조금 동의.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 후에 에너지가 넘친다고 느낍니다. 음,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면 좋지? 에너지 넘치지? 종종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 얍스. 그래서 맨날 어디다 두는지 맨날 까먹어가지고 특히 안경 같은 거 맨날 어디다 두는지 까먹어서 막 이러고 다니고. 스스로 정서적으로 매우 안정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초콤? 언제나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납니다. 넘쳐난다기보다 초콤 있지? 스스로 몽상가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난 좀 몽상가 같은데? <laughs> 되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 침착함을 유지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 조금 떨리지 않을까? 경험에 더 의존하는 편입니다. 상상에 더 의존하는데 상상보다는 경험에 비동의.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 씁니다. 완전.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 자리합니다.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찰 경우. Yes! <laughs> 따라해야 됨. 양! 시간이 부족할 때 일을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척 불안해합니다. 스트레스를 잘 안 받기는 하는데 무척 불안해하나? 그렇게 불안해하진 않. 무척 조금 불안해하지. 그래도 받으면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 있다고 생각합니다. Yes! 항상 책, 예술 또는 영화 등 색다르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응. 해석이 다양한 거 좋음. 종종 사회적 상황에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주도적? 아, 시간이, 아, 잠깐만. 내 문제 잘못 읽었어. 시간이 부족할 때까지 일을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구나. 시간이 부족할 때 일을 미루는 경향이 아니라 시간이 부족할 때까지 일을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조금 미루는 경향이 <laughs> 있기는 해. <laughs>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앞장서서 하는지 따라하는지. 나 좀 따라하는 거 좋아함. 어! 검사 결과 나왔어! 재기발랄할 활동가? 이엔에프티? 외향형. 음, 거의 이거 반반이네, 마음. 에너지는 육십구고. 본성, 원칙주의형 인간애가. 탐색형, 신중형, 성격 유형. 재기발랄할 활동가. 당신이 생계를 위해 무슨 일을 하는지 저는 <laughs> 관심이 없습니다. 다만 제가 알고 싶은 건 당신이 가슴 저리게 동경하는 것이 있는지. <laughs> 뭐야, 이. 당신 마음속 깊은 바람을 감히 충족시키고자 하는 열망이 있는지입니다. 당신의 나이가 얼마인지, 그치? 당신의 나이가 얼마인지 중요하지 않아요. 당신이 사랑을 위해, 당신의 꿈을 위해, 당신의 삶이라는 모험을 위해 기꺼이 바보가 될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것이 궁금할 뿐입니다. 아, 맞아. 무, 여, 무슨 일 중요하지 않아. 나이 중요하지 않아. 전 재기발랄할 활동가예요. 활동가형 사람은 자유로운 사고의 소유자입니다. 종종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하기도 하는 이들은 단순한 인생의 즐거움이나 단순이에요. 여. 어, 그때그때 상황에 주는 일시적인 만족이 아닌 타인과 사회적 정서적으로 깊은 유대관계를 맺음으로써 행복을 느낍니다. 인정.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이랑 친구 돼가지고 행복을 느끼고 있지. 매력적이며 독립적인 성격으로 활발하면서도 인정이 많은 이들은 인구의 대략 칠 퍼센트? 저 칠 퍼센트에 속해? 어느 모임을 가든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하나로 세상을 바꾸다. 살짝 미치면 인생이, 나 미쳐야 하나? 어. 활동가형 속하는 유명인은